로마서 11장 33절로 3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33절로 36절에 있는 말씀 한 절씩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33절 읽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로마서 11장 29절에 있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은사가 뭡니까? 선물입니다. 부르심이 뭘까요? 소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한탄하고 후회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이 한탄하셨는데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 쾌락에 빠집니다. 하나님의 아들들, 경건한 셋의 후손들, 영적인 존재들이 육체가 되어버렸을 때, 그때 하나님이 한탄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하나님이 후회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다 그랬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의식했던 사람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백성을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말렉을 진멸해라. 그래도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맙시다. 좋은 거는 챙깁시다. 이렇게 백성들을 의식하다 보니 아말렉을 다 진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한탄하시고 후회하신 것은 다 순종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이 한탄도 하시고 후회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불렀는데 우리가 그래도 그 부르심에 순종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널 부르는 게 아니라 쟤를 불렀으면 훨씬 더 일을 더 많이 했을 텐데, 훨씬 더 좋은 열매를 맺었을 것인데, 이렇게 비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불렀는데 순종하면서 나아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믿어주시는데 끝까지 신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10월 달부터 이제 매주 수요일 날 우리가 이제 전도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시에 이제 전도지하고 사탕을 들고 나갔어요. 이제 처음에는 우리 전도사님과 사모님 이렇게 갔는데 또 중간에 우리 청년도 오고 또 집사님도 오고, 그래서 이제 동부시장 입구에서 이렇게 전도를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전도지를 받고 또 교회가 어디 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 호의적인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쌩 지나가 버리기도 하고 손으로 거절하기도 하고 <laughs> 여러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야, 역시 유동인구가 많긴 많더라고요. 한 150개 정도 이렇게 됐을 거 굉장히 많았는데 1시간 전에 한 40분? 3, 40분? 그 정도에 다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왔는데 어떤 분은 그래요. 아니, 이렇게 내가 이렇게 전도도 하고 막 그랬는데 눈앞에 보이는 열매가 당장은 없거든요. 근데 제가 개척을 하고 그 개척교회 있을 때에도 일주일에 2번 전도를 했었어요. 한 달에 매월 마지막엔 다 같이 성도들하고 전도했었는데, 근데 그때 막 전도가 돼서 온 사람은 없었지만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리에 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사람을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2층 한의원에 왔다가 3층이 교회였는데 3층 그냥 올라와가지고 그냥 교회를 등록해서 다니시는 분도 있었고, 이렇게 하나님 이 사람 저 사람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아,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도 가만히 계시는데 우리가 순종하는 자리에 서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뭡니까? 순종입니다. 성경 한번 30절 볼까요? 30절 같이 한번 본문하고 조금 먼저 있는데 로마서 11장 30절입니다. 읽어볼까요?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느니라. 아멘, 아멘. 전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도 몰랐던 우리들 이방인이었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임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은사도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예전에 이방인 주님 모르고 살 때처럼 살면 안 돼요. 베드로전서 4장 2절로 3절에 보니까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했던 것을 지나간 때로 족히 여기고, 그 모든 것들은 지나간 때에 족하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순종하며 살라. 아멘. 이제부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그것을 다 알지 못하죠. 33절입니다. 본문 있습니다. 33절 읽어볼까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그의 판단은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풍성한지 하나님의 계획에 놓으신 것들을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게 누가라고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 첫 번째는 34절 한번 읽어봅시다. 34절 읽어볼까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아멘, 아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주의 마음을 대변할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6장 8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환상 중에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아멘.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계획을 세워 놓으시고 그 일을 이루어갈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을 찾고 계셔요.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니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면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했던 다윗, 하나님은 그를 한 나라의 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조상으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여러분, 계획은 하나님이 세워요. 그리고 그 계획에 순종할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사실 그 계획을 우리가 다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까지 우리가 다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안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계획을 알고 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느냐 할 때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나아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알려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성령님이 우리의 삶을 꽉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이 놀라운 계획을 세워놓으시고 어떤 사람을 찾냐면, 첫 번째가 하나님 마음을 아는 사람이라면, 두 번째 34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아멘. 주님의 모사가 되는 사람, 모사라고 하면 흔히 계략을 짜는 사람이지만 성경에는 친구를 모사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친구입니다. 누가 주님의 친구가 되겠느냐? 하나님은 아브람을 나의 친구라고 하셨고 모세와 대화하실 때 친구와 대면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피조물이 조물주와 친구가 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뜻이 있어요. 우선 친구 사이에는 비밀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요. 숨기지 않습니다. 모세에게는요, 범죄한 이스라엘의 그 백성을 진멸할 것에 대해서 예고를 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이 소식을 듣잖아요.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간청합니다. 아브라함요, 하나님, 의인 100명 있어도 그 도시를 멸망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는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백성을 진멸한다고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저 애굽에 있다가 광야로 끌어내어서 하나님이 능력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죽였다라고 사람들이 수근수근할까 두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들이 말 안 들었다고 해서 이들을 죽여버리면 하나님 안 됩니다. 차라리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빼도 좋사오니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모세의 의견에 상관없이 계획하신 바를 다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 그 계획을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 마음, 나의 진짜 마음은 그 성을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용서하고 싶다. 기회를 주고 싶다. 그러니 네가 좀 기회를 달라고 좀 해봐라. 그런 거였습니다. 비밀을 말씀하시고 그들의 생각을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과 그들의 마음이 일치됨을 알고 싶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그런 친밀한 사귐, 그런 비밀까지 다 알 수 있는 그런 복된 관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 그 예능 프로그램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시골 할아버지 할머니 나와가지고 서로 문제 내고 맞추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천생연분이라는 그런 단어를 이렇게 내는데 할아버지가 뭐 할머니한테 맞춰보라고 그러잖아요. 할머니 맞춰봐. 당신과 나와 관계야. 뭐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왼수 그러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내 자로 내 자로. 답은 천생연분인데 평생 왼수 그러잖아요. 마음이 안 맞는 거예요. 마음이 안 맞는 거예요. 마음이. 근데 여러분, 부부라고 다 마음이 맞는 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언제 마음을 알 수 있냐면 말할 때 알 수 있습니다. 맨날 우리는 초코파이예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 뭘 알아요? 모른다니까요. 말해야 알아요. 그래서 아, 등이 간지럽다. 등 좀 긁어주라. 아, 나 오늘 이게 먹고 싶다. 말해야지. 말도 안 해놓고서 무조건 당신은 짜장면 먹어. 짬뽕 좋아하는데 짜장면만 먹어. 그러면 안 된다고요. 오늘은 짬뽕 먹고 싶네요. 그럼 짬뽕을 얘기하면 되는데 그냥 당신이 알아서 해. 그러니까 엉뚱한 것만 계속 시켜주면서 그렇게 살아요. 안 해요. 말해야 돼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물론 하나님 다 아시죠. 하지만 진짜 가까운 사이는요, 말합니다. 속에 있는 말까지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친한 사람은요, 내 마음속 깊은 얘기까지 다 꺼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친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마음속 얘기는 닫아두고 그냥 겉바른 소리만 몇 마디 하고 끝나버립니다. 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여러분의 속 얘기까지 하나님 앞에 끄집어낼 수 있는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대화할 수 있는 친구를 찾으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아요. 왜요? 바빠서 그런데요. 힘들어서 그런데요. 피곤하니까 게을러서 대화하지 않아요. 근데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것은요, 몇 날 며칠 전부터 계획을 다 짜놓습니다. 비행기표 예약해놓고 어디 갈 거 다 해놓고 그렇게 다 해놓고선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거, 기도하는 것은 아우, 이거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친구처럼 대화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느냐? 누가 주의 모사가 되겠느냐? 주의 친구가 되겠느냐? 여러분, 주님은요, 지금도 친구를 찾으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도 털어놓고 하나님의 마음도 알 수 있는 그런 복된 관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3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아멘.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요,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갚아주셔요. 심으면 거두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반드시 주시는데 그냥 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네가 한 개를 주면 한 개 주고 두 개를 주면 두 개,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30배, 60배, 100배로 차고 넘쳐 흔들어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단어가 있어요. 누가 주께 드려서가 아니라 먼저 드려서입니다. 먼저 드려서. 중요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때가 돼서, 상황이 돼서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일과 주님을 사랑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일 다르죠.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그 장례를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장례를 치릅니다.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사놓은 한 번도 쓰지 않는 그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안치시키죠. 근데 그 전에 니고데모가요, 정말 엄청난 양의 향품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에게 그 시신에 향유를 바릅니다. 발라요.
그런데 여인들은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에게 향품을 발랐다는 걸 못 봤거든요. 그래서 안식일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장례를 치렀는데 향유도 못 발랐다. 그래서 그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달려왔단 말이죠. 달려왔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죠. 생각해 보면 참 니고데모도 고마운 사람이고 이 여인들도 고마운 사람이죠. 그런데 이들이 먼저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던 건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에게 이 장례를 예비해서 향유를 부었던 사람이 있어요. 성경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마태복음 26장 6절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 7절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 26장 6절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아멘. 여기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예수님에게 부었대요. 요한복음에는 이 여인을 마리아라고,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여인의 행동에 제자들이 몹시 분개합니다. 왜 허비했느냐? 이 비싼 것 300데나리로 되는 것, 이거 가난한 사람에게 팔면 얼마나 좋냐? 그때 예수님께서 야야, 이 여인을 나무라지 마라. 가난한 사람들은 주변에 많이 있지 않냐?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 않냐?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 내게 한 행동이 뭐냐면, 한번 11절부터 13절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여자의 행동은 내 장례를 먼저 준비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니고데모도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고 이 여인들도 가지고 왔지만 누가 먼저 기억이 되어졌느냐? 이 여인 마리아가 주님께 했던 일들이 복음이 전해진 곳마다 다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때가 돼서 일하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남들 다 할 때 하는 손길이 아니라 먼저 하는 그 손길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 먼저 주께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감동하실 때, 여러분 형편과 처지를 몰라서 그런 마음 주셨겠어요? 사르밧 과부에게 떡 먼저 만들어서 나한테 갖고 와라. 엘리야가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그 더 깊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 가뭄의 시기에 이 사르밧 과부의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했더니 그 기적을 맛보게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하실 때에 여러분이 그러한 사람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우리 마지막으로 로마서 11장 36절, 오늘 36절 한번 같이 한번 띄워주십시오. 로마서 11장 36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만물이 누구에게서부터 나왔다고요? 주님에게서, 예수님에게서 나왔고, 만물은 주로 말미암고 주님을 위해서 있고 결국은 주께로 돌아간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주님이 끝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마음을 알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먼저 순종하며 나아가는 멋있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